이번에 찍어볼 영상은 제 채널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제 채널이 어, 이름이 바뀌었죠. 네. 제가 주로 활동하는 카페에 어, 이 공식 채널 중에 하나, 보통 해법 채널, 그만큼 해법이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먼저 간단하게 만나보실, 일단 여기 있는 것 중에 대부분이 제가 해법을 하-, 이미 찍었던 큐브들일 겁니다. 실제로 이 큐브들로 해법을 찍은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먼저 이는 링포, 이걸로 찍었습니다. 당시에 뭐 이 해법 있고요. 단 삼, 사 응용입니다. 그리고 이거 왕초보 해법은 이 rating으로 했어요. rating으로 했고요. 어, 지금은 다른 사람 줘버렸는데, 어, 중급 해법은 당시 칠 인으로 했습니다. 되게 파트가 많이, 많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큐브나무 카페에서 보시는 게 조금 더 편할 수가 있고요. 거기엔 안 올렸을라나? <laughs> 아, 어차피 거기에 다른 분 해법도 있으니까 뭐 그거 찾아보셔도 되고요. 제 거 찾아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우수, 아우수 투명. 뭐 이건 이걸로 해법 찍었었죠. 그냥 이것도 오도 해법 찍었었어요. 오, 오 해법 있습니다. 오 해법 있고요. 네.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있는데요. 제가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이 아우스로 찍어놓은 육십육 해법이 제가 생각해도 너무 좀 아니에요. 지금 이 큐브가 화면 바깥으로 나갈 때도 있고요. 일단 카메라 시점이 무엇보다 지금 이렇게 딱 큐브가 들어오는 시점이 아니라 약간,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런 식으로 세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북스탠드에다 걸쳐가지고 세워가지고 이걸 찍는데요. 이것 같은 경우는 그때 이 방법을 모르고 삼 단계, 사 단계는 이 방법으로 돼 있긴 한데, 그래가지고 조만간 한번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육십육은 적어도. 그때 지우바퀴도 좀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다시 찍어볼까 했긴 했는데 뭐 화질 안 좋은 건 상관없고 뭐 지우바퀴는 무해법으로 푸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으니까. 이 뭐 아우프 이거 칠십칠 큐브, 칠십칠 큐브도 찍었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해법 찍은 거고요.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예요. 이거 두 개. 사실 이 두 개 알아내고 나서 일단 오, 사사랑 오오까지 하면은 육육, 칠칠, 팔팔, 구구, 십, 십 이런 거 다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한번 해법 영상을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이게 그렇다고 막연히 쉬운 큐브는 아니어가지고 일단 육육칠칠이 이런 빅큐브 원리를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게 제가 그때 당시에 그림도 좀 붙여가지고 설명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들 있죠. 이 피라밍크스 해법. 피라밍크스 해법 있고요. 지금 안 보이는데 마스터 피라밍크스 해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나오는 건 메가밍크스인데요. 이거는 제가 찍기가 싫네요. <laughs> 너무 단계 수도 많고 제가 전혀 관심 있는 큐브가 아니라서 제가 관심 진짜 없는 큐브 중 하나입니다. 뭐 건의하시면 이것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물론 찍어야죠 뭐 언젠가. 그리고 여기 스퀘어, 스퀘어도 찍었어요. 스퀘어 찍는데 은근히 어려웠습니다. 이거 마지막 단계 해법이 진짜 예외형이 어려워가지고. 그리고 뭐 스큐브도 있죠. 스큐브는 아직 안 찍었네요. 네, 아직 안 찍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windmill, 피셔, 엑시스 해법 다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엑시스랑 windmill이 이런 사사 windmill, 사사 엑시스까지 찍었고요. 이런 간단한 큐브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드라이델 해법, 진짜 대중성 있는 난이도 있는 큐브들, 생긴 거에 비해선 난이도가 적긴 한데 그래도 다이, 드라이델을 저난이도라고 하기엔 좀 많이 그렇죠. 뭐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제 해법 중에 있는 게 하나가 이게 지으바키라고 하는 큐브인데, 이것도 지금 되게 화면상에선 안 예쁘게 나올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상당히 예쁩니다. 어, 그렇고요. 이 지으바키 같은 경우는 해법 찍었고요. 네, 이것도 해법 찍었습니다. 이거 해법 다 찍었고요. 어, 리뷰 영상 요청하시면 제가 리뷰도 찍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런 뭐 지금 뭐 엑시스도 찍었고 이러한 뭐 그러니까 웬만한 기본적인 큐브들 그리고 특큐 이런 거 다 찍었으니까 저 해법 채널에서 보시면 저와 함께 성장해 나가실 수 있는 발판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어, 한 사, 사, 오, 그러니까 지금 삼삼 왕초보까지 찍었으니까 맨 처음부터 이 채널을 보시면서 끝까지 발전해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러니까 모든 해법을 담았다는 거죠. 단계별로. 이, 삼, 삼, 사, 사, 오, 육, 육, 칠, 칠. 큐브나무에 뭐 큐브 입문법 이런 것도 대충 글 올린 게 있고요. 어쨌든 큐브나무 카페 뭐 부속 어 그 채널이니까 뭐 카페도 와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본 큐브들 중에서 원하시는 해법 있으면 언제든지 건의하실 수 있고요. 지금 굳이 따지면 제가 렉스는 아직 완벽하게 모르고요. 마스터몰픽스 있고요. 아까 스큐브 있고요. 그리고 메가민크스도 원하신다면야 당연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해드릴 수 있어요. 이 삼삼 크레이지 목성 이것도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 건의하시기 바랍니다.